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려 함이라 함이로나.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온라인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함께 말씀을 나눌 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누가복음 오늘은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그래서 불을 주님께서 불을 땅에 던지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불을 땅에 던진다는 게 뭘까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시러 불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하러 오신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주님의 하나님 선지자들이 전하는 이 말씀을 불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 마음에 뜨거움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에 이 불의 능력이 있습니다. 불이라는 것은 뭘, 어떤 능력이 있나요? 이 정화하고 파괴하는 것이죠. 깨끗게 하고 또 더러웠던 것을 파괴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되면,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내가 이 땅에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고, 포로된 거는 묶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의 다른 것으로, 사단의 권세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묶여 있는 것을, 그래서 거기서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묶여서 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주의 말씀이 그걸 녹이는 거죠. 파괴하는 거죠. 새롭게 하는 거예요. 또한 보지 못하는 자에게 어떻게 다시 보게 하시고, 또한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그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복음을, 그 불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이 땅에 던지러 오셨다는 거죠. 그게 주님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말씀을 전해도 여전히 반응이 없고 여전히 딴소리하고 오히려 방해하고 공격하는 다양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주님이 안타까우신 거예요. 내가 이 불이, 불이 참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주님의 소망이 여기도 담겨져 있고요. 또 안타까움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의 복음을 우리에게 증거하셔요. 또 불을 우리 안에, 이 내 안에 불이 붙기를 원하죠. 내 심령의 불이 붙어서 이 뜨거움을 가지고, 아, 주님, 내게 주신 이 말씀 은혜 가지고 내가 오늘도 승리하길 원합니다. 또 그렇게 고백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성장하길 원하시는데 참 잘 안 붙죠. 어, 변화도 잘 안 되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안타까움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시려면 불의 말, 불의 이 복음을 증거하고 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함에 있어서 주님께서 여기 보니까 오십 절에 보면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주님께서 이 복음을 증거하시고 이 하나님 말씀을 이 땅의 사명을 감당하심에 있어서 해야 될 일이 있으신 거예요. 그 일이 뭐냐면 여기서 세례라 이렇게 표현되는데 세례는 뭐라, 뭐, 뭘 상징하냐면 죽음과 고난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상징하는 이, 이 일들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주님께서 이 사명을 감당할 때 뭘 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실 때 그냥 편안하게 뭐 전하는 걸로 끝나시는 게 아니에요. 이 걸음걸음에 뭐가 담겨 있어요? 고난과 죽음, 십자가의 죽음. 그것을 여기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이루기까지 얼마나 이 답답함이 어떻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주님께서 이 일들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사명이 감당할 때까지 나의 답답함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기서 뭐 답답하다, 뭐 우리가 그러니까 이 아우 마음이 뭐 답답하다 뭐 이런 말씀이 아니라 여기서 이 단어의 원리 뜻은 뭐냐면 몰두하다라는 거예요. 몰두하다. 그러니까 뭐가 이루어지기까지 어떻게 해요? 그 생각으로 집중돼 있는 거예요. 몰두해 있는 거예요. 예, 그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예, 그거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명을 주님께서 이 복음의, 이 주님의 이 사명, 복음을 이 땅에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불을 이 땅에 던지고 그게 활활 타오르고 그것이 모든 심령 가운데 일어날, 일어날 가운데 주님께서 고난과 이 십자가의 길을 이 걸어가심에 있어서 그의 사, 그분은 그 사명에 몰두해 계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몰두하는 게 쉽지 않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 집중해요. 시작할 때는 막 으쌰으쌰도 하기도 하고, 처음에 할 때는 뭔가 막 큰 일이 날 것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요? 흐지부지 되는 것이 보통 많은 나타나는 현상들이잖아요. 처음에 우리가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 그러잖아요. 처음에 무슨 모임을 가져요? 아니면 그래서 서로들 인사 나누고 그러면서 막 그 안에서 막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그냥 서로 이제 카톡 서로 알아가지고 이제 카톡으로 막 단체톡 만들어가지고 안부 묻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저도 보면 처음에는 막 새로운 모임이 생겨서 막 하지만 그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나가면 어떻게 해요? 이제 인사도 뜨, 이제 드물더라고요. 아, 그게 참 쉽지 않아요. 집중한다는 게 그만큼 어려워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여기 보면, 근데 주님은 그 사명, 그 이 사명을 감당하기에 날마다 되게 집중하시고 몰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 여러분의 그 사명을 오늘도 이제 감당하는데 이 복음에 불을 붙이는 게 사명 감당이잖아요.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게 그 영혼들이 우리 부모님일 수 있고 자녀일 수 있고 우리 형제 자매일 수 있고 우리 이웃일 수 있어요. 그 영혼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우리 형제 자매가, 하나님의 친구가 주님의 말씀 안에 성령의 불, 하나님의 말씀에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아, 그, 그것을 놓고 집중하고 몰두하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일이 그냥 뭐 설렁설렁해서 되는 문제인가요? 그야말로 수고와 눈물과 애씀이 그 안에 있잖아요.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고 십자가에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그러한 사명을 우리가 붙잡았는데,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요? 거기에 몰두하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것에 몰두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거기에 몰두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어떻게 하면 더 이 세상에서 내가 더 많이 가질까? 거기에 세상 사람은 그걸 몰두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 집중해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그의 나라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거기에 몰두하라는 거예요. 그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불을 던지러 왔는데, 불을 붙이러 왔는데 안 붙는 거예요. 얼마나 그 심령이 메말라 있고 그냥 얼마나 그냥 세상 것을 푹 젖어 있으면 쩔어 있을 정도로 젖어 있어. 불이 안 붙어. 그렇다고 포기하시나요? 아니죠. 붙기까지, 그것이 이루기까지 주님께서 내가 몰두한다고 말씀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에, 여러분 그 일들이 지칠 수 있어요. 음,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수고하고 또 그 일들을 애쓰심에 있어서 참 몰두한다는 건 쉽지 않죠. 그러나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내게 힘을 더 주십시오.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 영혼을 놓고 더 오늘도 몸부림치길 원합니다. 몰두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이 일어나고 몰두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함에 있어서 이 복음의 불이 붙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이제 오십일 절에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물론 주님께서는 평강의 왕이시라고 말씀하시고 화평을 전하신 게 분명하십니다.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는 역설적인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평안을 안 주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평안을 주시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평안이 진짜 평안이 되려면 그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 보면 분쟁하는 일이 일어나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려 함이로라. 평강의 왕이 화평을 가져오실 것은 분명하지만 이건 역설적인 표현이에요. 화평이 이루어지기까지, 그것이 온전히 실현되기까지 어떻게 해요? 그 안에서는 이 문제들이 일어나요. 이 분열, 분쟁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예수님 복음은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화, 깨끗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단의 견고한 진을 어떻게 해요? 파괴하셔요.
그게 불의 능력이거든요. 하나의 복음의 능력이에요. 더러워졌던 것을 깨끗게 하는 정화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사단이 그냥 그를 그냥 사로잡고 있는 포로로, 눌림으로, 보지 못하게 함으로 하여간 눌려있던 그 견고한 진을 어떻게 해요? 파괴하시는 능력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게 그냥 뭐 깨지는 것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되려면 어떻게 해요? 그 안에서 그 이 사로잡혀 있던 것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풀려져야 되잖아요. 그게 분열이지요. 분리죠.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아니, 복음이 증거되면 한 사람은 그 복음을 어떻게 영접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 영접하는 건 아니잖아요. 불이 안 붙은 사람이 있잖아요. 영접을 안 하고 거부하고 거절하고 방해하고 배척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가정 안에서도 특별히 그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 처음 또 신앙생활 하시고 혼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든가요? 자유롭게 물론 신앙생활 하는데 방해 안 하고 뭐 타치 안 하고 그렇게 하는 분도 뭐 없지 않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은 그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잖아요. 교회 출석하는 부분도 그렇고 신앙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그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진짜 참 평안을 누릴 때, 누리기, 누리려면 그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요. 외부에서 그러한 이 가족 안에서 마찬가지고 이런 조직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 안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이 분열은 어떻게 해요? 참된 평안을 이루기 위한 어떻게 해요? 그 여정이에요. 그 과정인 것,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또 그런 것들을 어 이거 이러리 하면 어떡하지? 그렇게 할 게 없어요. 그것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건 우리 외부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잖아요. 한쪽에서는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지 하는데 한쪽에서는 어떻게 해요? 원래 내 자아가 꿈틀거리면서 원래 내가 예전에 살던 방식대로 살고자 하는 끊임없는 그 안에서의 분열이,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사도 바울도 날마다 고백하잖아요. 내 안에 그냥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어떻게 해요? 악한 마음이 또 있어서 끊임없이 싸운다. 그 안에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분쟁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선한 마음이 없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쟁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요.
오늘 하루도 그러실 거예요. 그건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것들 또 일어나고 그걸 또 안에서 또 싸움이 있고 분쟁이 있고, 그러나 이 과정은 없을 수 없어요. 어떻게 이거는 진짜 참 진리를 위해서, 참 평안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그 길을 감에 있어서 성장하는데 필요한 일들이에요. 있어야 되는 일이에요. 또 나타나는 일입니다. 없으면 참 좋겠는데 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일 때 주님, 여기서 내가 무너지지 않길 원합니다. 내가 이 여기서 이겨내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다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의 불이 붙으려면 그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끝을 맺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왜 이 땅에 있느냐? 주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가 복음의 불을 붙이러 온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 일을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이곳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묶어주신 거예요. 이 땅에 복음의 불을 붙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이, 하나님 나라에 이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아직 다 붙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늘도 그 사명을 위해서, 그 불 붙임의 그 사명을 위해서 주님이 가신 것처럼 이 고난과 이 십자가의 길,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나, 자기 십자가를 붙잡고 그 길을 감에 있어서 어떻게 몰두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다른 것을 위해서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복음을 증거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임하는 것에 오늘 매진하고 몰두하는. 근데 그 가운데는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 안에서도 또 이 조직 안에서도 이 안에서도. 왜요? 진짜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쪼록 오늘도 우리 이 맡겨진 이 귀한 사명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 또 온전히 감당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평안케 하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게 하게 하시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하나님 흔들리지 않고 오늘 사명 감당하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또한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을 이 땅에 증거하며 이 전도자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